예루살렘은 오랜 역사 동안 다양한 종교와 민족들에게 성스러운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기독교, 이슬람교, 유대교 모두 이곳을 중요한 성지로 삼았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수많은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에게 예루살렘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곳이자 부활한 장소로 여겨졌으며 성묘교회는 기독교 순례자들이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성지 중 하나였습니다. 당시 중세 유럽 사회에서 죄의 사함과 구원이 중요한 가치로 여겨졌기 때문에 많은 기독교인들은 예루살렘 순례를 통해 자신의 죄를 씻고 신의 은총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지 순례의 자유는 천칠십칠 년을 기점으로 크게 제한되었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 세력을 키운 이슬람 세력 중 하나인 셀주크 투르크가 예루살렘을 점령하면서 기독교 순례자들의 방문이 어려워진 것입니다. 더욱이 셀주크 투르크는 기독교 국가였던 비잔티움 제국을 압박하며 점점 서쪽으로 진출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위기를 느낀 비잔티움 제국은 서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고, 이 요청은 당시 교황 우르바노 이 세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교황 우르바노 이 세는 단순히 비잔티움 제국을 돕는 것이 아니라 이를 기회로 삼아 서유럽의 기독교 세력을 하나로 통합하고 교황권을 더욱 강화하려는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서유럽에서는 신성로마 제국과 교황권 간의 갈등이 지속되고 있었으며 기독교 내부에서도 천오십사 년 동서교회의 대분열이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 우르바노 이 세는 십자군을 조직함으로써 이러한 내부 갈등을 해결하고 교황의 권위를 확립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자 했습니다. 천구십오 년 프랑스의 클레르몽에서 열린 공회에서 우르바노 이 세는 십자군을 결성할 것을 호소하는 연설을 했습니다. 그는 연설을 통해 이슬람 세력이 기독교 성지를 더럽히고 신앙을 모독하고 있으며 이에 맞서 싸우는 것이 신의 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십자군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죄의 사면과 천국에서의 보상을 약속하며 이를 신앙적인 의무로 강조했습니다. 교황의 연설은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강한 영향을 주었고 당시 성직자들과 귀족, 농민들까지도 십자군에 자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군 운동이 확산되는 과정에서 떠돌이 설교사들이 유럽 전역을 돌아다니며 십자군 참가를 독려하였고 그중 은자 피에르라는 인물이 특히 유명했습니다. 그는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성지를 탈환하기 위한 전쟁이 필수적이라는 설교를 했습니다. 그의 선동적인 연설은 수많은 평민들이 십자군에 자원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로 인해 초기 십자군은 정규군대가 아닌 민중으로 구성된 민중 십자군이 먼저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제대로 된 군사훈련을 받지 않은 채 무장도 부실한 상태에서 전쟁에 나섰고 결국 많은 병사들이 헝가리와 비잔티움 제국을 거치는 동안 굶주림과 피로로 쓰러졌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이들을 빨리 전쟁터로 보내고 싶어 했고 결국 이슬람 세력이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유도했습니다. 그러나 전투 경험이 부족했던 민중 십자군은 이슬람군에게 크게 패배하였고 대부분이 몰살당하거나 포로로 잡혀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민중 십자군이 실패한 후 정규 십자군이 출정 준비를 마쳤습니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지에서 모여든 귀족과 기사들은 강력한 군사력을 갖춘 정예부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비잔티움 제국과 협약을 맺고 예루살렘을 향해 진격을 시작했습니다. 정규 십자군은 천구십칠 년 니케아를 점령하고 천구십팔 년에는 안티오키아를 함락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십자군은 단순히 성지를 탈환하는 것이 아니라 전리품을 노리고 약탈과 학살을 저지르는 등 변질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안티오키아에서 십자군은 철저한 방어로 인해 오랫동안 성을 함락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성 내부에 있던 한 인물을 매수하여 성문을 열게 하였고 이를 통해 성 안으로 진입한 십자군은 무차별 학살을 자행하였습니다.
이들은 기독교인이든 이슬람교인이든 가리지 않고 살육을 벌였으며 심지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인육을 먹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마침내 천구십구 년 십자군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치열한 전투 끝에 성을 점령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들어선 십자군은 또다시 대규모 학살을 저질렀고 이로 인해 수많은 이슬람교도와 유대교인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십자군은 예루살렘을 정복한 후 이곳에 예루살렘 왕국을 세우고 기독교 중심의 통치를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성지를 보호하기 위해 템플 기사단, 튜턴 기사단, 성요한 기사단과 같은 군사조직을 창설하여 방어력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슬람 세력은 처음에는 십자군의 침략을 단순한 약탈로 여겼으나 십자군이 장기간 머물며 영토를 점령하자 위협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에 천백사십사 년 이슬람 군대는 십자군이 세운 에데사 백작령을 공격하여 함락시켰고 이를 계기로 제이 차 십자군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이후에도 오랫동안 이어졌으며 이 과정에서 이슬람의 위대한 지도자 살라딘이 등장하여 예루살렘을 되찾는 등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군 전쟁은 결국 기독교와 이슬람 세계 간의 깊은 반목을 초래하였으며 단순한 종교 전쟁을 넘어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얽힌 대규모 분쟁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십자군 전쟁은 종교적 신념이 내세운 명분 아래 거대한 군사적, 정치적, 경제적 이익에 얽혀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단 한 점의 성지를 두고 벌어진 이 거대한 충돌은 단순히 기독교와 이슬람 사이의 신앙의 대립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중세 유럽과 중동 세계의 운명을 뒤바꾼 역사적 전환점이 되었으며 당시 사람들의 삶과 이후 역사의 흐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십자군 전쟁의 상흔은 동서양의 역사와 문명에 남아있어 인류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단지 과거의 유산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갈등의 근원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인간의 신념과 탐욕, 이념과 권력의 충돌이 불러온 비극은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성지라는 이름 아래 시작된 이 전쟁은 결국 모든 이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이 역사를 되새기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를 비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가올 미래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임을 깨닫기 위함입니다. 십자군 전쟁의 역사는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서로 다른 종교와 문화가 공존해야 할 세상에서 그들이 펼쳤던 갈등은 단순히 당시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더 나은 이해와 대화를 통한 공존을 배워야 합니다. 신의 이름 아래 수많은 목숨이 희생되었던 그 시기를 되새기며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다름을 인정하고 화합으로 나아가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십자군 전쟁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교훈일 것입니다. 결국 십자군 전쟁은 단지 검과 방패로만 이루어진 충돌이 아니라 인간 본성의 복잡함과 그 욕망이 만들어낸 결정체였습니다. 종교적 열망과 정치적 야망이 뒤섞여 펼쳐진 이 거대한 역사의 물결 속에서 희생된 수많은 생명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그들에게 빚진 것은 단순한 애도가 아니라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평화를 향한 더 나은 길을 찾는 것입니다. 서로의 차이를 넘어 공감하고 이해하는 능력, 그것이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해야 할 유산입니다. 십자군 전쟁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로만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욕망과 두려움, 신념과 오만이 만들어낸 복합적 결과물로 오늘날 우리의 선택에도 교훈을 남깁니다. 신의 이름 아래 자행된 그 많은 폭력과 비극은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무거운 물음표입니다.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차이를 인정하고 대화를 통해 공존하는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강제적 통합과 억압이 아닌 이해와 화합으로 나아가야 비로소 평화로운 세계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십자군 전쟁의 상흔이 남긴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갈등은 끝나야만 하며 평화는 우리 모두의 선택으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군 전쟁이 남긴 교훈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그것은 신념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모든 폭력의 부질없음과 함께 진정한 희생이란 평화를 위한 선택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서로 다른 신앙과 문화는 갈등의 이유가 아니라 공존을 위한 다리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되새기는 이유는 단지 비판을 넘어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기 위함입니다. 갈등의 끝에 남겨진 상처를 기억하며 이제는 화합과 이해로 나아가야 합니다. 평화는 선택과 실천에서만 시작됩니다. 십자군 전쟁은 인간의 역사 속에서 신념이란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대가를 치러야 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성지를 되찾겠다는 열망은 점차 인간의 욕망과 오만으로 변질되었고 그 결과 서로의 신념과 존엄성을 짓밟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힘으로 얻어진 것은 결국 또다시 도전받으며 진정한 승리는 상대를 이해하고 공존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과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싸우려 하는가? 그리고 앞으로의 역사를 우리는 어떤 가치로 채워갈 것인가? 십자군 전쟁이 던지는 교훈 속에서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길을 찾아야 합니다. 십자군 전쟁의 역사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옳은 싸움인가? 그리고 평화란 무엇을 대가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고민을 안겨줍니다. 인간의 욕망과 신념이 부딪힐 때 그 결과는 항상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더욱 지혜로워져야 합니다. 각각의 신념과 문화는 다르지만 이 다름이 갈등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더 나은 대화와 이해, 그리고 공존을 통해 평화로운 미래를 설계해야 합니다. 이러한 교훈은 단지 십자군 전쟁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역사가 가르치는 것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한 가치에 대한 성찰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평화는 선택에 달려있으며 오늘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미래 역사의 방향을 결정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자군 전쟁은 단순히 종교의 이름 아래 이루어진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성과 욕망, 정치적 계산과 신념이 결합된 복잡한 양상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절대적인 신앙과 신의 뜻을 따르기 위해 싸웠지만 그 과정에서 도덕적 경계와 인간성을 잃어버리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이 전쟁이 남긴 가장 큰 교훈은 평화를 이루는 길은 갈등과 전쟁이 아니라 이해와 화합을 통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 서로 다른 생각과 신념이 공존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끊임없이 성찰해야 합니다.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과거의 교훈을 현재와 미래의 평화로운 삶의 토대로 삼아야 합니다.